안녕하세요. Art and 디자인 큐레이션 플랫폼을 만들어가는 아트임팩트의 송윤일 대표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회사를 운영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는 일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올 한 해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을 했거든요. 그걸 좀 어, 빠른 시간 동안에 좀 소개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빨리빨리 이 피티를 넘길지도 모르겠는데요. 양해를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래 어, 아트임팩트라는 사업을 하기 전에 홍대 쪽에 어, 복합문화공간 아이스페이스라는 공간을 운영을 했습니다. 어, 총 일곱 개 층의 건물에서요. 이런 카페, 공연장, 그리고 편집 매장, 갤러리를 운영을 하면서 이 갤러리에서 어, 전시를 하시는 아티스트 분들과 이런 디자인 제품의 콜라보레이션을 연계를 하는 일을 했었고요. 어, 아이, 아름다운 가게를 만나게 되면서 이런 사회적 기업 그리고 사회적 경제 영역에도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육 점 오 스토어라고, 스토어라고 하는 사회적 기업 제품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봤는데요. 어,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구매를 안 하시더라고요. 제품이 그렇게 구매 매력도가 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텐코로소코모, 이렇게 이태리에서 일본을 거쳐서 넘어온, 어, 편집 매장인데요. 여기는 어, 뭐 나이키 운동화도 있고 피규어도 있고 참 되게 다양한 한복도 있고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구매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디자인이 좋지 못해서 잘 팔리지 못하는 이런 악순환을 좋은 디자인으로부터 선순환을 일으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다가, 어, 이런 사회적 경제 제품들이, 어, 아트 그리고 디자인 영역과 콜라보레이션이 돼서, 어, 이분들의 이런 그 artwork, 디자인이 입혀진다라면 더 좋은 제품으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공간에서 이런 콜라보레이션이 가능한 플랫폼을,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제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돼서요. 작년 하반기에는, 어, 이런 사업 기획과 페어를 참여를 통해서 사업 모델을 좀 검증해봤고요. 올해는 오프라인과 온라인 사업, 내년에는 어, 양산화 및 글로벌로 사업 목표를 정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에 했던 일을 좀 빠르게 말씀드리면요. 어, 부산에 내려가서, 어, 키덜트 앤 하비페어라고 해서 아트 토이 하시는 분들하고 공정무역 하시는 분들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제품을 선보였었고요. 두 달 뒤에, 어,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서는 장애인 아티스트 분이 만들어주신, 그려주신 그림과 장애인 분들이 생산해주신 캔들을 콜라보해서 또 이렇게 선보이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또 두 달 후에 십이월에는, 어, 코엑스에서 서울 디자인 페스티벌을 참여를 해서, 어, 네 분의 이 작가님과 네 개의 소셜 벤처를 일 대일로 콜라보를 해서, 어, 제품과 작품을 선보였었고요. 올해도 요거는 이 회째 연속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올-, 올해 삼월에, 어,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아시죠? 여기에 이치라는 이름의 스무 평의 라이프스타일 편집 매장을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어, each라는 뜻은 each에 맞는 좋은 제품을 발굴을 해서 어, 많은 분들에게 알리겠다는 뜻하고, 영어로 각각이라는 뜻이 있죠. 각각의 브랜드가 갖고 있는 좋은 스토리를 어, 널리 알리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품과 제품을 같이 볼 수 있는 컨셉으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런 컨템포러리 의류 말고도 이런 전통을 현대화한 생활한복 제품이라든지 이런 핸드메이드 제품, 그리고 여기 보시는 요 지갑들은 이분은 자매 두 분이서 이런 지갑을 만드시는데요. 아버지가 가죽 공, 가방을 만드시는 공장을 하시거든요. 그 가, 가방을 만들고 남는 자투리 가죽으로 지갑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요. 여기는 이제 아티스트의 artwork를 이렇게 옷으로 만들어 주시는 분들의 제품도 어, 저희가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 네 번 정도의 콜라보레이션 시도를 했었고요. 어, 이러한 시도를 통해서 좀 이렇게 매출도 좀 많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올 한 해 이렇게 좀 사업을 성장시킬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좀 창업 일 년 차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었고요. 뭐 사회연대은행, 카이스트, 서울산업진흥원 등등의 이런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오프라인 사업을 올해 상반기에 런칭을 했고, 온라인 쪽으로는 이제 하반기에 하나하나씩 채널이 늘어가고 있는데요. 홈페이지, 온라인 쇼핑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이런 브랜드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온라인 말고도 올 하반기에는 이런 외부 공간, 뭐 카우앤독이라든지 삼청동의 어, 그 제일모직에서 운영하는 씨에스알 스토어인 하티스트, 그리고 올해도 어, 코엑스에서 서울 디자인 페스티벌도 나가서 저희 어, 브랜드들을 알리고 아트 콜라보 했던 작가님들의 작품을 알릴 수 있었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에스비에스에서도 저희 공간을 찾아와 주셨고, 중국에서도 웨이보를 통해서 어, 중국 분들에게 어필이 될 수 있었습니다. 내년도에는 저희가 이런 브랜드분들의 콜라보에 좀 더 많은 투자를 해서 이런 양산을 통해서 해외 쪽에 저희 브랜드를 좀 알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 사진을 보시면 여기 지금 네 개의 브랜드가 함께 있거든요. 컨템포러리 의류를 만들어주시는 브랜드와 그리고 어, 주얼리 만들어주시는 브랜드, 그리고 생활한복, 전통 액세서리 브랜드. 보통 편집 매장 하면 에이랜드나 뭐 원더플레이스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 그런 일반 편집 매장이 갖고 있지 않은 저희만의 이런 분위기를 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 적은 인원으로 이런 일들을 하려다 보니까 참 힘이 드는데요. 그래도 경력 있으신 분들이 처음부터 좀 함께 해주셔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전 앞으로 이런 한국을 대표하는 이런 소셜 레이블 브랜드, 즉 hard tail 쪽에 있는 어, 이미 유명한 브랜드들 말고요. 이렇게 롱 테일 쪽에 있는 이제 막 시작하는 청년 창업가들, 그리고 이제 시작하는 브랜드들, 그리고 아직은 신진 디자이너들, 그리고 신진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하는 이런 어, 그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상도 받았어요. 그래서 되게 경제적으로 <laughs> 힘들었는데 조금 어, 도움을 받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어, 나아졌고요. 내년도에는 저희가 더 많은 곳에서 이런 좋은 제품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직 뭐 백 퍼센트 확정, <laughs> 확정은 안 됐지만 지금 현대백화점 쪽이랑 얘기를 하면서 우선 아울렛부터 어, 이쪽 그 동대문에 있는 현대시티 아울렛 뭐 등등 해서 여러 군데에서 좀 좋은 제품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모여주신 분들 중에서 저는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 좋겠어요. 폴스미스 지갑을 보면 안에 이렇게 artwork들이 녹아 있잖아요. 이런 다양한 아트 콜라보레이션 상품들을 저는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재능이 있으신 분들과 어, 만나고 싶습니다. 그래서 멋진 또는 의미 있는 콜라보가 가능한 디자이너 그리고 아티스트 분들, 그리고 저희는 어, 이런 사업을 같이 해나가고 싶은 팀원분들도 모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스타트업의 경험을 나눌 수 있는 선후배 대표님들도 이 자리에서 만나게 된다면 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따가 네트워킹 시간에 어, 같이 많이 이야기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